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. 아, 이제 직장을 그만둔 지 이틀 차인데 마당 잔디밭에 요게 있습니다. 요게 요게 뭐냐? 오, 이런 방아깨비는 방아깨비인데 탈색을 한 방아깨비입니다. 탈, 탈색을. 와, 움직여봐. 어디로 갈래? 그렇지. 오우씨, 못 봤다. 오, 날라갔어. 와우, 너 엄청 잘 날라네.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. 그렇지. 방아깨비. 아, 탈색을 한 방아깨비. 아, 너 한번 날라가 봐라. 쫓겨나게 하고, 그래야 날라가 봐. 오, 날아가는 거 찍혔나? 한 번 더. 아이, 누가 건드려주면 돼. 야, 날라가, 방아깨비야. 자, 날라가. 날라가 봐. 오, 뛴다. 오, 야. 자, 라스트. 뛰어서 날라가. 그렇지. 잡혔나? 끝.